페이 오빠, 조아벨 페이 어때요? 내 방 팬닉 다는 거 어때요? 안 땡겨? 별로 안 땡긴갑네. 종족은 좋다. 한번 생각해보세요. 빨간색이 페이 오빠인데 한번 실력 한번 볼게요. 뭐 워낙에 마차님하고 대슈님은 실력이 좋은 거 뭐 우리 방 시청자들은 다 알고 계시니까 여기 셋이 빨간색 페이 오빠가 한번 봐야지. 어떻게 하나. 기본기가 있나 없나 한번 검증 들어갑니다. 오, 일단은 두 개이신데 말이죠. 게이트가 삑사리가 났나요? 일부러 저렇게 지었나요? 어, 가로로 <laughs> 가는데? 페이 오빠 세로로 지어야지 왜 가로 스타일이지? 가로 본능이요? 이야, 심시티 독특합니다. 일단은 아홉 시 포지거든요. 포토러시 하나 확인 좀 해보셔야겠어요. 자, 가로 본능 페이 오빠 위아래 한번 가봐요. 페이 오빠 포토러시 할 수도 있어. 아, 정찰 probe로 위쪽 아래쪽 해보라고. 혹시 모르니까.
You must construct additional pylons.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일단 오빠 쪽은 포토러시가 아니다. 열두 시도 아니네? 그 자기 입구 포토인가 본데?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전부 포 입구를 막고 하네, 얘네들이. 플레이를. 아, 여기도 포토가 있네. 어우, 나 도가내든지는 또. 같이, 같이 때리자, 같이. 빨리 밑으로 와! 때려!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laughs> 결국엔 실패됐다. 오빠! 셋이 질럿 간다! 셋이! 오빠야! 미니맵 위에 있어. 위쪽에 있어. 내려간다! 에이. 오, 좋아 좋아. Pylon 심시티도 할 줄 아네? 근데 왜 가로 심시티를 <laughs> 하시지? Pylon 심시티도 할 줄 아는데 왜 그러지? 심시티만 바꾸면 잘하겠구만. 나는 센터에 있다네. 지금 빨간색이 페이 오빠들 다섯 시 까, 까는 것 같아. 깔 수 있을 것 같아. 스포티즈님 어서오세요. 안녕하세요. 반가워요. 굿모닝입니다. <gasps> 빠베 뭐야? 여섯 시 빠베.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여섯 시 빠베 장난 아니고마잉.
Not enough minerals.
어디서 숨어가지고 왔냐 빠벳이? 다시 들었나?
Upgrade complete.
스타가 조아님 어서오세요. 굿모닝이에요.
Not enough minerals.
추천 좀 눌러주세요. 스포티즈님, 스타가 조아님. 모닝 추천 부탁드려요.
I long for combat. I long for combat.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Commencing.
산시 견제, 마차님 견제, 리버. 잡아! 뻑! 이십오 킬, 나이샷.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옆대, 옆대. 탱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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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탱크.
You have not enough upgrade complete.
아홉 시 견제 가나. 마차님. 와! 십육 킬, 나이샷.
Honor guide me. I long for combat. I long for combat. I long for combat.
아, 추천 눌렀대요? 고마워요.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오, 다크 당겨, 다크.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Upgrade complete.
I heed thy call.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안 돼! 내꺼 안 돼! 다행이다. 내꺼 안 당했다. 오잉 치지 또또. 일곱 시만 남았네요. 일곱 시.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이게 뭐 이렇게 버티기야? 안 나가나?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Upgrade complete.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슬금슬금.